안녕하세요. 룩스진로진학 컨설팅 원장입니다. 오늘은 반수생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올해 불수능의 여파로 수험생 중 일단 대학에 합격하여 등록한 후에 반수를 준비하겠다는 학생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입시에서는 킬러 문항 배제 소식에 희망을 걸고 지원한 N수생들이 전체 응시 인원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여서 역다 최대 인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N수생들의 증가로 인해서 학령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대입 수험생 수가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내년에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N수생들은 학기 초나 중간고사 전에 휴학을 한 뒤에 수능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수를 위해서는 휴학을 해야 하는데 입학 후 한 학기 또는 일 년 동안 휴학이 금지된 대학들이 있으므로 반수를 고민하는 수험생들은 정시 지원 시 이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칫 재수를 하기 위해 대학 등록금을 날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 소재의 주요 대학들은 대부분 입학 후 일 학기 동안 휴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서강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건국대, 동국대, 서울여대 등 일 학년 일 학기 휴학 불가 방침을 두고 있습니다. 입학 후 첫 학기는 병역 의무, 질병, 출산과 같은 사유를 제외하고는 휴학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학기 초에 N수를 시작하려면 최소 한 학기 등록금은 포기할 각오를 해야만 합니다. 또한 일 학기에는 대학 수업을 최소 학점만 듣고 학사 경고를 감수하면서 이 학기에는 휴학을 하여 수능에 올인하는 일명 학고 반수의 경우 반수에 실패하면 학점 만회가 쉽지 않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갈 학교가 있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갖고 일 년간 더 공부하여 의대를 목표로 하거나 대학을 업그레이드 하려는 반수생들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일 학년 재학 중 휴학을 할 수 없도록 학칙으로 정해놓은 대학도 있습니다. 신입생은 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 일 년 동안 휴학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서울 소재 대학 중 서울시립대, 홍익대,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숙명여대, 성신여대, 동덕여대, 덕성여대 등이 있습니다. 이 대학들은 신입생의 유출을 막기 위해 학교생활 적응의 필요성을 들어서 신입생들의 휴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N수생들이 유월 모의평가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반수에 돌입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볼 때 이 대학들은 올해 지원하기 전 충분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두 학기의 등록금을 내야 한다는 경제적 부담이 있고 학고 반수를 할 경우 실패하면 학점 이수를 위해 결국 일 년을 더 다녀야 하고 학고 반수를 하지 않을 경우 대학 생활을 병행하면서 수능학습에 전력해야 한다는 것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 대학들에 등록하여 반수를 결심하려는 학생들은 이러한 현실적인 부분들을 숙고하여 선택하여야겠습니다. 참고로 기존 대학 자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시에 지원하여 새로 합격한 대학에 등록을 한다 해도 이중 등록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이중 등록은 동일한 해에 입시에서 합격한 대학에 두 곳 이상 등록을 했을 때 모든 대학의 합격이 취소되는 경우이므로 지난해에 합격한 대학은 이중 등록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중학적이 되면 대학의 학칙에 따라 제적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반수에 성공한 경우 입학 전인 이월 말까지 기존 학교의 자퇴 처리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룩스진로진학 컨설팅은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입시 상담 및 학생부 관리에 대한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